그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판단 하나부터 사주팔자에 들어있다.
맞아. 어차피 그렇게 흘러갈 거였던 거야. 그냥 흘러가는대로 가만 냅두세요라고 얘기해. 내가 알려줘도 당하더란 말이야. 그런 거 보면 그거는 뭐야? 근데 웃긴 게 나도 그래.
사람들이 살아가면서 판단에 있어서 운명이 좌지우지 될까요?
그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. 그 판단 하나부터 사주팔자에 들어있다.
맞아. 어차피 그렇게 흘러갈 거였던 거야. 그래서 내가 가끔 그런 손님들이 있어. 답답해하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때는 그냥 흘러가는대로 가만 냅두세요라고 얘기해. 본인 할 일만 하고 흘러가는대로 따라가시면 돼요.
판단 또한 정해져 있는 건가요?
그렇지, 정해져 있는 거지. 그래서 내가 얘기하잖아. 팔자는 절대 바꿀 수 없고 운이란 놈을 절충을 시켜줄 수 있다고. 팔자를 바꿔줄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그거였던 건데, 사람들이 내가 알려줘도 당하더란 말이야. 그런 거 보면 그거는 뭐야? 그냥 자기 운대로 갔다는 거야. 안 바뀐 거야. 그런 사람들이 알려줘도 못 바꾸는 사람들이 많아. 대부분들이 거의 그래. 근데 웃긴 게 나도 그래. 반장하지. 나도 이게 안 되는 건 줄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끌려가. 그래서 후회를 해. 그렇게 되더라니까.
좋은 판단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판단이라는 게 없어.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야 되는 거야. 다만 이런 일이 생길 거다 하면 대비해야 돼. 안 맞을 순 없어. 최소한으로 줄이는 방법밖에 없다는 건데, 뭐 겉으로 드러나는 문서나 금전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이면 어느 정도 절충할 수가 있어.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기감이 발달돼서 문제를 일으킬 경우는 또 달라. 그런 걸 완충시키려면 우리가 완충을 시켜야 되거든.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야. 특히 사람 문제로 인해서 생기는 모든 문제거리들 있지. 그런 것들. 그래서 그게 참 어쩔 수가 없다. 참 방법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지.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. 좋은 일은 안 생기더라도 나쁜 일만큼은 줄이고 가자는 의미에서 뭘 하라고 시킨다고. 좋은 일이 생기게 해줄 수는 없지만 나쁜 일을 절충을 시켜줄 수는 있으니까 맞는 것도 덜 맞으면 덜 아플 거 아니야, 그지? 딱 그 정도인 거야. 알았지?
대부분 사람들이 그 말을 안 듣는다고 하셨잖아요.
그렇지.
근데 그 말을 들을 것 같은 사람들도 있으실 거 아니에요.
그렇지. 설마 하고 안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. 내가 그런 것도 기준적으로 판단할 때 그런 게 있었어. 그러니까 작년에 왔어. 올해 무슨 일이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서류적인 대비를 하라고 시켰지. 근데 그분은 그걸 해놨어.
네.
근데 그 다음에 오늘 봤을 때 그 문제가 없었어. 해결이 됐다는 소리거든. 그럼 이 사람은 내가 얘기하면 해결이 될 사람이야.
선생님 말씀대로 하면은 그 사람은 원래 그걸 해결할 사람이었겠죠?
나하고도 인연이 있어서 그렇겠지.
선생님 못 만났으면 안 됐을까요?
만날 운이었겠지. 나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. 간단하지? 누군가의 조언을 듣고 해결할 문제였던 거지, 그지? 그래서 어떤 사람들한테 그래. 내가 얘기해줘도 안 할 건데 뭘 얘기하면 뭐 할 건데 그래. 그러니까 그렇게 끌려가게 만드는 게 운이더라는 거야. 사람은 내가 그랬잖아. 뭔가 명분이 있어야 되니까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저질렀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. 근데 사주를 보는 입장에서는 그건 아니었다는 거지. 그래서 나는 왜 그랬어요? 당신 잘못했네 이 소리 절대 안 해. 할 수 없죠. 일은 벌어졌는데 어쩌겠어요. 툭 털어버리세요 라고 얘기해. 오히려.